이천이십이년 일월 삼십일일 일용할양식소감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. 말씀 요한복음 아홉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. 요절 사 절과 오 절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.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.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. 예수님은 모든 영혼의 진정한 빛이십니다. 예수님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보셨습니다. 제자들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운명적인 삶을 보고 이 문제가 누구의 죄로 인한 것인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는 모든 영혼들에게 참 빛을 비추고 보게 하시는 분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. 예수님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의 눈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도록 하십니다. 그리고 평생 어둠 가운데 있던 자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 빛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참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 예수님임을 보게 됩니다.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보고 듣게 하시는 이가 예수님이심을 깨닫습니다. 오늘 하루 참 빛이신 예수님 앞으로 나가기를 기도합니다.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자신의 실체와 세상의 본질을 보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.